오늘은 반반의 유치원 마스코트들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만들 건 반반의 유치원의 시작을 알린 오필라버드입니다. 먼저 이렇게 호일을 뭉쳐서 뼈대를 만들어주고 그 위에 핑크색 클레이를 덧붙여 모양을 내주면 됩니다. 처음 오필라버드를 봤을 땐 에이, 이게 뭐가 무서워, 핑크빛에 귀염귀염하게 생겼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이 친구 눈동자를 보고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한 사흘 밤을 샜는지 눈이 시뻘개요. 게다가 동공은 얼마나 크고 똘망똘망한지 이런 큰 눈에 이렇게 큰 부리를 가진 새가 쫓아오면 삼 초 만에 지려버릴 자신이 있습니다. 앙증맞은 오필라버드의 닭발을 만들어주고 날개를 만들어준 뒤 귀여운 머리카락 세 가닥을 붙여줍니다. 이제 오필라버드의 피부 표면을 표현해주고 날개와 닭발을 붙여주면 초롱초롱 눈망울 오필라버드 완성입니다. 다음은 점보조쉬입니다. 점보라는 뜻에서 알 수 있듯이 점보조쉬는 겁나게 큽니다. 그러니 다른 친구들보다 조금 더 큰 뼈대를 만들어주고 클레이가 아까우니까 대충 호일로 부피감을 줍니다. 점보조쉬는 채소와 과일을 먹으면 강해져, 나처럼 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헐크처럼 몸에 초록빛이 감돕니다. 그럼 헐크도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어서 저렇게 크고 강한가 싶지만 어림없는 소린 거 알고 계시죠? 채소와 과일만 먹으면 영양실조 걸립니다. 이렇게 왕큰 주먹도 균형 잡힌 식단을 먹지 않으면 만들어지지 않아요. 이제 엄지손가락을 붙여주고 점보조쉬의 머리를 만들어줍니다. 어느샌가부터 이렇게 귀엽게 생긴 애들이 공포게임의 빌런으로 등장하기 시작했는데요. 프레디의 피자가게랑 뽀삐 플레이타임의 허기워기가 여기에 큰 몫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이제 이빨 부자 점보조쉬에게 귀여운 이빨을 붙여주고 몸과 잘 붙여준 뒤 오필라버드와 마찬가지로 울퉁불퉁한 표면을 표현해주고 왕큰 주먹 끝에 피를 칠해줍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폭력은 안되는데 점보조쉬는 누굴 그렇게 때린 건지 참 나쁜 친구네요. 주먹왕 점보조쉬 완성!
다음은 반반입니다. 반반의 유치원이라는 게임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반반이 본작의 메인 마스코트인데 어째선지 비중이 생각보다 많이 적은 친구입니다. 이렇게 악마처럼 빨간 몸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정작 주인공의 조력자로 활약하는 착한 친구죠. 그래도 혹시 모릅니다. 반반의 유치원 챕터가 다 공개된 게 아니라서 나중엔 악역으로 활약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아님 말고. 귀인지 뿔인지 뭔지 일단 붙여주고 고가를 씌워줘야 하므로 잘라줍니다. 참 공포게임 같지 않게 귀엽게 생겼죠. 이거 다 굿즈로 팔아먹으려고 앙증맞은 혀를 붙여주고 고가를 칠해주면 반반의 유치원 마스코트 반반 완성입니다. 다음은 반반의 여자친구 반발리나를 만들 차례입니다. 아까 반반이 착한 친구라고 했는데 여자친구가 있다니 반반은 역시 나쁜 친구가 맞는 것 같습니다. 반발리나는 특이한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생님이라는 설정인데 별 말 같지도 않은 문제를 내놓고 틀리면 이렇게 오른손을 들고 맹렬히 추격해옵니다. 거의 뭐 화풀이하고 싶어서 선생님을 하는 게 아닌가 싶네요. 아님 말고. 반발리나도 반반처럼 손가락 세 개를 붙여줍니다. 이게 귀야, 뿔이야, 여드름이야? 이제 반발리나의 눈과 입을 완성해주고 어여쁘게 화장을 해주면 폭력선생 반발리나 완성! 다음으로 만들 건 납납이라는 친구입니다. 이렇게 호일을 뭉쳐서 뼈대를 만들어주면 아보카도? 묘하게 반반을 뒤집었으면 납납이라서 반반이 납납이라는 뇌피셜도 조금은 보이더라고요. 전혀 다르게 생기긴 했는데 아무튼 뇌피셜입니다. 다른 마스코트와는 다르게 납납은 대놓고 징그럽게 생긴 파란 거미라고 우리 나무위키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징그럽게 생긴 이빨을 이렇게 많이 붙여주면 됩니다. 혀도 붙여주고 혀 밑부분에도 이빨을 마저 붙여주면 귀여운데? 이제 눈알을 만들어주고 길쭉길쭉한 다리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완성된 다리를 몸체와 합체해주고 고가를 씌워주면 스파이더맨 nabnab 완성입니다.
다음은 캡틴 피들스입니다. 얘는 뭐 캡틴이라면서 하는 역할이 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굿즈팔이로 어정쩡하게 끼워 넣은 친구인지 캡틴 피들에 관한 정보도 많이 없습니다. 놀랍게도 머리통도 없습니다. 반반의 유치원 마스코트들이 대체로 기괴해 보이고 싶지만 너무 귀엽게 생겨서 기괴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 조금 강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웃는 얼굴에 똘망똘망한 눈동자가 있는데 뭐가 무섭겠어요. 우리 핑크색 참새 친구 오필라버드가 저는 제일 무서운 것 같습니다. 귀엽고 멍청하게 생긴 캡틴 피들스 완성! 다음은 문어인데요. 스팅어 플린이라는 마스코트입니다. 아, 문어가 아니라 해파리인가? 이 친구는 아직 벽화로만 등장한 친구인데요. 곧이어 등장할 반반의 유치원 챕터 쓰리의 표지 마스코트로 등장한 것을 보아 그간 귀여움에 느슨해진 우리의 공포심을 잔뜩 높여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밑부분 호일에 철사뼈대 여섯 개를 꽂아주고 그 위에 클레이를 덧입혀 구워 먹으면 꿀맛일 것 같은 다리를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눈을 완성해주면 스팅어플린 완성! 마지막으로 만들 건 슬로우 셀린입니다. 슬로우 셀린은 달팽인데요. 그래서 호일도 이렇게 돌돌 말아서 달팽이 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몸체도 그냥 대충 이렇게 스스슥 만들어주면 슬로우 셀린 완성입니다. 농담이고 완성된 뼈대에 클레이를 덧붙여 모양을 내줍니다. 이렇게 동글동글한 달팽이 등껍질 무늬도 표현해주고 입을 붙여준 뒤 건치미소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슬로우 셀린이 달팽이라 상당히 느릴 것 같지만 지금 만드는 이 눈이 정면을 향할 때 움직이거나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미친 듯한 속도로 따라와서 플레이어를 죽인다고 하네요. 아무튼 건치 달팽이 슬로우 셀린 완성! 이제 배경 디오라마를 만들 차례입니다. 먼저 유치원 바닥을 초록초록하게 칠해줍니다. 벽도 꽃과 나무가 가득가득하게 슥싹슥싹 칠해주면 되죠.
다음은 반반의 유치원에 등장하는 마스코트들을 하나하나 칠해주고 완성된 배경을 잘 붙여준 뒤 거기에 마스코트들을 차례로 잘 세워주면 반반의 유치원 완성입니다.